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고구마줄기 한자어 오십삼 강 시작하겠습니다. Doanh thu, doanh nghiệp. 기업을 얘기할 때 doanh nghiệp이라고 하죠. 영업. 그래서 doanh 은 영업이라고 할 때 그 영자고요. thu는 thu nhập, 수입, 거둘 숫자인데 한자로 보면 그러니까 영수가 됩니다. 그래서 의미는 매출이란 뜻도 되고요. 수입 또는 소득, 여러 가지 경우에 쓰입니다. 어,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Công suất, 공업이라고 할 때 공자에다가 suất 비율, 율자입니다. 공율인데 생산 능력 또는 뭐 capacity 이런 것들을 나타냅니다. 이 베트남 단어 중에 좀 특이한 게 이 suất인데 압력이라고 할 때 베트남은 압력이라고 안 그러고 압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áp suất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처음에는 왜 áp suất이라 그럴까 좀 의아하게 생각했었는데 어, 아마도 제 생각에 예를 들어 công suất 그러면은 월간 생산 능력이라든지 일일 생산 능력이라든지 그렇게 어떤 기준이 있잖아요. 압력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일 제곱미터당 얼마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이 베트남에서 비율이라는 의미로 쓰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 다음에 참고로 우리는 율이라고 하는데 왜 suất이라고 발음이 될까? 이것도 좀 의아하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율이 솔로도 발음이 납니다. 솔. 그래서 아마 suất이 거기랑 연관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Đông lạnh, 냉동이죠. 우리랑은 어순이 달라진 거죠. Thành phẩm. Thành은 뭐뭇이 되다, 이룰 성자. Phẩm, sản phẩm. 그러니까 완성품을 thành phẩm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hủ tịch Hội đồng Quản trị kiêm Tổng giám đốc Công ty Cổ phần A. Chủ tịch 주석이죠. 주석. 그러니까 어떤 단체에서 가장 높은 사람, 그 메인이 되는 자리니까. 그래서 chủ tịch 주석이고요. Hội đồng Quản trị 그러면 이 이사회, Board of Director 이사회인데 비오디. Hội đồng은 우리도 씁니다. 회동, 모임을 어디 뭐 모인다 그러면 회동한다 그러잖아요. 그 hội đồng, Hội đồng Quản trị 그러면 이사회인데 Hội đồng Nhân dân 그러면 인민회의가 됩니다.
인민회의는 지방의회 같은 거죠. Quản trị, 우리말로 보면 경영 또는 관리 뭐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경영이라고 하면 좀 큰 뜻으로 얘기를 하죠. 뭐 기업을 경영한다, 나라를 경영한다, 이런 경우에 경영이란 말을 주로 쓰는데, 이 경영이라는 한자에 해당되는 것은 베트남에서 이제 kinh doanh 이거든요. 그런데 kinh doanh 의 의미는 장사를 한다든지 뭐 사업을 한다 이런 의미로 씁니다. 그래서 우리말보다는 조금 더 좁은 의미로 쓰는 것 같고요. Quản trị, 관리하다 할 때 관, 다스릴 지자, 관리하고 다스린다는데 이게 어, 영어의 management라든지 administration이라든지 그런 데 해당되는 것을 quản trị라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경영학 그러면 quản trị kinh doanh 이렇게 합니다. 우리는 그냥 얼핏 생각하면 kinh doanh 이라고 그럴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하고 quản trị kinh doanh, 이게 아마 영어의 business administration 이것을 번역한 것 같아요. Kinh doanh 사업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비즈니스, quản trị, administration. Ngân hàng nhà nước đã trình Thủ tướng dự thảo quyết định về việc phê duyệt thí điểm dùng tài khoản viễn thông thanh toán. Ngân hàng nhà nước 그러면 중앙은행을 얘기합니다. 단어부터 보면 trình, 보여주다, 제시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에 dự thảo, 예산 이럴 때 예자죠. 미리란 뜻이고 풀초자인데, 우리는 이제 초안이라고 하지만 베트남에서는 예초라는 말을 쓰는 거고, dự thảo 초안, phê duyệt 재가하다, 승인하다 이런 건데, 이 phé는 phê chuẩn, 비준이 phê chuẩn 이죠. Duyệt, 검열하다 할 때 열자예요. Phê duyệt 그러면 재가하다, 승인하다. Tài khoản, 재정, 재무, 재자에다가 이 khoản은 돈이란 뜻입니다. 이 khoản이 돈. 그래서 account, 계좌를 tài khoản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Thanh toán 그러면 청산이에요. 청산. 그래서 지불하다. 우리가 청산한다는 의미하고 약간 다르죠. 비슷한 게 thanh khoản이 있어요. 원래 청은 맑다는 뜻이에요. 맑다. 맑게 하다. Thanh khoản 그러면 유동성을 말합니다. 유동성. 뭐 시중에 유동성이 많다 적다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thanh khoản이고, thanh toán 그러면 지불하다고.
그리고 참고로 이 베트남에서는 중앙은행 총재를 총독이라고 하더라고요. thống đốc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베트남 중앙은행이 đã trình 제시했다. Thủ tướng 수상에게 무엇을 제시했냐면 dự thảo quyết định. 이 quyết địn이라는 것은 결정이잖아요. 기관에서 의사결정을 한다. 이제 이런 것들을 quyết địn이라고 하더라고요. Nghị quyết이라는 것도 쓰고 quyết địn도 있고 그런데 어떤 경우에 quyết địn이라는 말을 쓰고 어떤 경우에 nghị quyết 이렇게 하는지 그런 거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제 의결, 뭐 결정 이런 뜻입니다. Quyết định. 이 대문자로 썼잖아요. 무엇에 관한 결정이냐면 việc phê duyệt thí điểm. Thí điểm은 시점인, 시는 시도하다, 시험보다 할 때 시고, 그래서 그 시범, 시범 사업, 파일럿이죠. 이것을 thí điểm이라고 그래요. Viễn thông 그러면 멀 원자입니다. 통신이라고 할 때 통이고, 그래서 telecommunication, 통신을 viễn thông, tài khoản viễn thông 그러면 통신 계좌, 우리 그 핸드폰 계좌 그걸 얘기하는 거죠. Tài khoản viễn thông 통신 계좌를 사용해서 dùng thanh toán 지불하는 그런 시범사업 thí điểm, 그 파일로트를 phê duyệt 재가하는 것과 관련된 결정 초안을 수상에게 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cashless, 그러니까 현금을 사용하지 않고 어, 우리도 뭐 이제 카드라든지 핸드폰으로 결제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베트남은 아직 발달이 좀 덜 돼갖고 미래가 이 cashless payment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베트남에서도 이제 대비하고 있는 그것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Doanh thu, doanh thu. Công suất, công suất. Đông lạnh, đông lạnh. Thành phẩm, thành phẩm. Chủ tịch Hội đồng Quản trị kiêm Tổng Giám đốc Công ty Cổ phần A. Chủ tịch Hội đồng Quản trị kiêm Tổng Giám đốc Công ty Cổ phần A. Chủ tịch, Chủ tịch. Hội đồng Quản trị, Hội đồng Quản trị.
Hội đồng nhân dân, Hội đồng nhân dân. Quản trị, quản trị. Kinh doanh, kinh doanh. Quản trị kinh doanh, quản trị kinh doanh. Ngân hàng Nhà nước đã trình Thủ tướng dự thảo quyết định về việc phê duyệt thí điểm dùng tài khoản viễn thông thanh toán. Ngân hàng Nhà nước đã trình Thủ tướng dự thảo quyết định về việc phê duyệt thí điểm dùng tài khoản viễn thông thanh toán. Trình, trình. Dự thảo, dự thảo. Phê duyệt, phê duyệt. Tài khoản, tài khoản. Thanh toán, thanh toán. Thanh khoản, thanh khoản. Thống đốc, thống đốc.